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시사초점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의 주제는 인민의 인권을 유린하는 중국의 시진핑 정권 반드시 처참한 최후 맞이할 것이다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저희 견해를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시진핑 공산 독재 정권 단언하는데 처참한 최후 맞이할 것입니다. 홍콩 경찰이 십팔 일 작년 홍콩의 민주화 시위를 이끈 야권 인사 열다섯 명을 무차별 체포했다고 합니다. 시진핑 정권은 정권적 폭력으로 인민의 인권을 유린하고 억압하고 있습니다마는 결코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인류 역사는 자유를 위한 투쟁의 역사입니다. 사람은 빵만으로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자유는 인간의 본질적 가치이자 선험적 가치입니다. 자유를 억압하는 정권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을 받습니다. 지금 자유를 유린하고 있는 중국, 북한 등 공산 독재 정권은 민주주의에 대한 인민의 요구와 역사의 흐름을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무리 경제발전이 이끌어도 인민의 자유를 억압하는 독재 정권은 반드시 몰락한다는 역사의 진리를 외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사초점 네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